만화영화 토크쇼 대형팬더, 저는 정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무죄자 인서입니다.
죄가 없다고요?
네.
그렇게 단언하실 수 있습니까?
네, 깔끔합니다.
제가 털어볼까요? 이건 방송에도 녹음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어허, 예, 말씀하시죠.
물건을 훔치지 않았습니까?
언제요?
배가 고프신 시절
아, 아니, 이렇게 말하면 되게 왜곡되잖아요, 또.
국회의원들이 하나씩 갖고 있을 만한 스토리예요.
그 시절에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앞집에 있는 양파망을 뒤졌더니 정말 실화입니다.
네. 아,
이거 레알입니다. 감자, 감자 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그걸 싣고 다녔나요? 아,
아, 세 개가 나왔다. 참, 세 개예요. 그 세 개를 정말 죄송하지만 몰래 몰래 가져와서 삶아 먹었습니다.
음.
그때 가난했던 저에 대한 어떤 연민 이런 거 많이 참작해서 봐주시고요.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검찰 출두했냐?
아니, 죄가 없다고 하시길래 어, 대형팬더 조회수 탑 텐에 들어가는 작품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그 극장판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드디어 한국에 개봉하게 됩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좀 더 잘 해둘 걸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극장에서 보시기 전에 일곱 개의 대죄 극장판 천공의 포로 관람자 꼭 알아야 되는 세 가지 정도 포인트를 알려드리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의 추천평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네네.
七つの大罪待望の映画化。
이 방송은 다음 스폰서로부터 제공받고 있습니다.
리오네스 국왕 한신이를 맞아서 최상의 음식 재료인 천공어를 찾던 일곱 개의 대죄 단장 멜리오다스와 호크는 우연히 발견한 신비로운 샘을 통해서 천익인들이 살고 있는 천상의 세계 천공궁으로 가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신족이랑은 달라요.
천익인, 바로 이제 날개가 달린 음, 네, 그런 그냥 닌겐들.
두 개, 두 장. 네.
어, 그리고 삼천 년간 봉인돼 있던 마수가 깨어나지 못하도록 의식을 준비하고 있었던 천익인들은, 네, 의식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던 천익인들은 멜리오다스를 그 자신들의 법도를 어긴 소년 소라다로 오해를 하고 감옥에 가둬버리게 됩니다.
아, 의식을 이렇게 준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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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반대로 이 지상에 내려오게 된 소라다는 일곱 개의 대죄를 만나게 되면서 서로 엇갈린 운명을 직감하게 되죠.
네.
그리고 이때 이 마수의 봉인을 풀기 위해 벨리온이란 자가 이끄는 마신족의 집단 흑의 육기사가 천공궁을 습격하고 일곱 개의 대죄와 흑의 육기사의 대결이 펼쳐지는 게 바로 이 일곱 개의 대죄 천공의 포로 극장판입니다.
음흠. 아하.
사상 최강의 배틀이 시작된다.
みんなの力を一つに。七つの大罪講義。
극장판 일곱 개의 대죄 천공의 포로 십일월 이십구일 대개봉.
자, 그럼 관람 포인트를 알려드릴 텐데 첫 번째 관람 포인트는 무엇이냐?
천공궁!
그렇죠. 바로 이제 새로운 무대입니다.
천공궁! 어렵네요.
멜리오다스와 호크가 우연히 가게 되면서 극장판에 새롭게 등장하는 무대, 이 천공궁, 바로 이제 어, 하늘에 떠있는 섬과 같은 곳으로 우리가 어, 원피스라는 작품에서 보았던 하늘섬과도 매우 유사한 그런 이미지를 띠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 있는 천익인도 하늘섬에 있었던 사람들이랑 좀 비슷하죠.
천익인 중에서도 멜리오다스를 닮은 소라다.
이상민 씨 닮은 분은 없습니다.
왜 갑자기 이상민 씨가 왜 나온 거예요?
난 이제 알아. 날개 잃은 천사. <laughs> 혼자 된 기분을. 이상민 씨가 원래는 불행의 아이콘이 아니었어요.
와,
채무의 아이콘이 아니었어요. 이상민 씨 지금 핫하잖아요.
너 진짜 나이 먹었구나.
왜요? 아, 왜?
<laughs> 야, 날개 잃은 천사를 여기.
야, 너는 룰라 몰라?
야.
안 봤어?
안 돼, 안 돼.
멜리오다스와 닮은 소라다라는 친구가 있고, 또 엘리자베스와 닮은 엘라테라는 캐릭터도 나와서 요 둘이 어떤 활약을 하게 되는지 이런 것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원작 팬이라면은 그 <laughs> 엘라테, 엘라테 헤어스타일 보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그런 이제 약간 원작에서 그런 것들이 나올 것을 생각, 생각하지 못하고, 예, 그 전에 그냥 때려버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많은 뭔가 장치가 있어요.
그 전에 <laughs> 네.
그리고 이 천공궁에 관련된 내려온 전설과 그 마지막에 재밌는 풀이가 있거든요.
네. 네.
요것도 정말 재밌는 포인트니까 영화 끝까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관람 포인트, 흑의 육기사.
아, 한 명 부족하네요. 일곱 개의 대죄보다.
아, 그죠. 여섯 명인데 이 벨리온이라는 자가 중심으로 이끄는 마신족 일행으로 이 십 개에 버금가지만 너무 제멋대로라서 이 마신왕조차 버렸다. 뭐 이런 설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어, 그리고 스스로는 십 개를 넘어섰다. 뭐 이런 표현까지 쓰고 있는데 스스로 넘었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잘 되는 사람을 거의 못 보죠.
아, 제가 이거를 실감한 게 몸으로, 정크는 내가 정크보다 위다라고 여기면서 그 몇 년을 유튜브 방송도 하고 뭐 이것저것 활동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네.
그때 우리 팬미팅 뭐야 시사회 때도 아, 정크 폴라로이드 사진이 압도적 일 위였고요.
네.
저는 이제 인정합니다. 저는
마수의 봉인이 좀 생각보다 빨리 풀리면서 이제 강림을 하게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그 마수의 봉인을 완벽하게 풀려고 하는 그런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성원들이 어떻게 되냐 소개를 해드리면은, 목 없는 다카하다.
네. 목이 없어요.
네, 진짜로 목이 없어요. 그리고 이 채찍을 사용하는 갈리, 그리고 라이온킹 데루키오.
갈리. <laughs> 진짜 대놓고 라이온킹이야.
네, 라이온킹이에요. 어, 그리고 점토 같은 아트라.
네.
이게 약간 그 반반무 같은 친구거든요.
약간 나루토에 나오는 그 제치였나요? 그 친구였나요?
아, 그런 느낌도 있고 약간 머리색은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에 나오는 토도로키 머리 색깔이거든요.
어, 맞아.
네.
네네네네.
근데 전혀 이미지는 다른.
네.
그리고 이제 갑옷처럼 그 생긴 팜프. 참고로 이 팜프라는 캐릭터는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은 게 일본의 그 유명 유튜버가 목소리에 참여를 했다고 해요. 요즘에는 그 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성우들 세계의 유튜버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다.
네. 아하, 실크로드라고 하면 동양과 서양의 교역.
싹둑싹둑 편집 편집.
그리고 그들의 리더 벨리온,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벨리온.
벨리온이라는 자가 왜 마술을 깨우려고 하는지, 그리고 일곱 개의 대죄와 얽혀있는 이 backstory, 이런 게 또 재밌거든요.
네. 그리고 뭐 왜 깨우겠습니까? 다 본인이 헤쳐먹으려고 하는 거겠죠.
뭐 그런, 그런 거겠죠?
일단 이 일곱 개의 대죄란 만화 자체가 만화의 근원이 거의 약간 멜리오다스예요. 예, 멜리오다스가 오랫동안 살면서 오랫동안 해온 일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나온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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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번째 포인트, 일곱 개의 대죄.
아하.
이 티비 애니메이션에서는 이 기에 들어서야 멤버 전원이 집합하게 되는 일곱 개의 대죄. 원작에서도 일곱 명이 모여있는 걸 거의 보지 못하거든요.
예, 안 모여요.
이, 예.
일곱 명이 다 모이는 씬이 없어요, 거의.
요번에는 일곱 명이 다 집결해 있습니다.
네.
어, 무려 멜리오다스, 다이앤, 그리고 반, 그리고 킹, 고서, 멀린, 거기다가 에스카노르까지.
가하. 최고의 매력 캐릭터 아니에요?
그렇죠.
너무 매력 있는 캐릭터 같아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더 원 에스카노르까지 모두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면서 어, 팬들에게 이 사랑을 받았던 그들의 개성을 살린 장면들이 어, 여러 가지가 나온다고 하니까,
<laughs> 네, 스카노르. 네. 네. 이 몸 앞에서 모든 개성은 무의미, 무쓸모.
제가 말하는데 껴들다니 건방지군요.
너는 잔반기사단이니까.
잔반기사단도 대장이야!
야, 이기적인 새끼야.
어쨌든 요런 점들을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흑의 육기사의 대결에서 이들이 가진 그 힘과 기술들, 요런 게 또 막 여러 가지가 펼쳐지니까 어, 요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던 필살기, 뭐 여러, 예를 들어서 다 아시겠지만 멜리오다스의 풀 카운터는 여지없이 등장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일곱 명이 있어야만 가능한 기술도 나온다고.
중요한 거지만 요런 극장판에서는 또 필요한 한 가지의 장면이 등장하게 되죠.
네, 그럼요.
감상평, 감상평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일곱 개의 대죄 극장판, 이런 점이 나의 추천 포인트다 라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 인서님 발사해 주시죠.
음. 저는 뭐 이제 이 예고편부터 시작해서 이 극장판에 대해서 가장 강하게 열망했던 건 바로 그거거든요.
음.
일곱 개의 대죄가 다 모여있다. 일곱 개의 대죄가 다 모여있는 이 그림 자체가 원작에서도 굉장히 보기 드문, 진짜 보기 드문 장면인데 이 극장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음. 네네네. 음. 음.
무엇보다 지금 일곱 개의 대죄 원작도 아마 캐릭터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그쵸, 그쵸.
너무 많아서 이야기의 흐름에 조금 아, 얘가 누구였지라고 이제 갈피를 못 잡는 팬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 작품은 오로지 일곱 개의 대죄들에 대한 포커스가 쫙 맞춰져 있는 포인트라 저는 그 점을 가장 강점으로 꼽고 싶고 추천하고 싶은 바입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뭐 호크의 트랜스폼도 여러분들 기대하시면 좋고요.
네. 아, 정말 제 거를 뺏겨온 것 같이 너무 비슷하게 의견이 나왔네요.
아, 근데 이걸 보면은 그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음, 음.
이 일곱 샷, 이 세븐 샷이 얼마나 보기 힘든 세븐 샷이냐.
네네네. 음.
거기에 일단 일곱 개의 대죄 팬들이 환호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 극장판이라는 것도 또 시간이 짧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조명받기가 쉽지 않은데, 이 일곱 개 대죄 극장판은 되게 이제 캐릭터 하나하나 올스타전을 보는 것처럼 다 집중적으로 그 캐릭터의 팬, 그러니까 이 캐릭터가 나의 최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최애 포인트들을 잘 짚어주고 있죠.
네. 저 말고 최애가 있다니 건방지군요.
아, 자꾸 어쨌든 그 이제 뭐 킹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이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자꾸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아, 킹 좋아하는 분 많이 못 봤어요. <laughs> 네. 네.
그 소수의 팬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아니, 알겠다.
그분들이 그분들이 선생님을 그래서 싫어하는 거예요.
많이 못 봤다고 그냥.
왜 나, 나의 존재를 부정하지?
누가 날 싫어해도 된다 그랬지? <laughs> 거만하군요.
<laughs> 어.
안 돼, 안 돼.
어쨌든 팬들은 다 있다.
네.
어딜 가든 존재한다.
킹 변신 모습 닮았네요. 수염 길러봐요, 진짜.
죽고 싶어요?
<laughs> 어, 이 몸한테 감히?
<laughs> 자꾸 자기를 너무 에스카노르에 과몰입하고 있어요. 현실과 투디 세카이를 구분 못하다가는 큰일 나는 수가 있어요.
그거라도 해야지. 뭐 제가 여기 출연 왜 하겠습니까? 그런 거라도 하라고 출연한 거 아닙니까?
음, 지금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호크 팬인데 호크의 분량이 너무나 만족스럽게 너무나 사랑스럽게 잘 뽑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극장판에 대해서 호크 하나 보는 것만도 조금 의미가 있다.
네. 전설의 구세주 호크장크 아닙니까?
잔반구다사이!
<laughs> 식사 뭐 하고 오셨어요?
식사요?
네.
제육볶음 먹었습니다.
그거 잔반이래요.
또 이런 극장판들의 단점이 이 원작의 이야기를 좀 어설프게 침범을 해서 설정 오류를 일으킨다거나 원작을 훼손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원작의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전혀 이제 원작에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장소에서 어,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딱히 뭐 설정 충돌이 일어나지도 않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정말 그냥 이 극장판만을 위해서 준비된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어, 좋은 그런 편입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오리지널 스토리라서 원작하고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마지막에 뭔가 되게 재미있는 떡밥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떡밥이 과연 원작에 반영이 될 것인가 라는 궁금증으로 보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 꼭 끝까지, 영화관 끝까지 스크린을 주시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죠.
극장판 일곱 개의 대죄 천공의 포로 저희가 마무리할 시간인데 십일월 이십구일, 십일월 이십구일 날 개봉을 하게 되고요.
네. 이십구일. 그날 아마 maybe 구독자분 우리 전부 다 할 일이 별로 없을 거예요.
바쁘게 만들어 드려요.
아하, 예, 예. 일단 말씀하시죠.
상영되는 오 주간 매주 새로운 한정판을 특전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음. 오호.
먼저 첫 번째 주에는 에이포 클리어 파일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단순히 에이 뭐야 에이포 클리어 파일이야 이럴 수도 있지만, 요거는 정말 이번 극장판을 위해서 따로 제작한 한정판 굿즈라고 하니까요.
네. 네. 네.
꼭 챙겨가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 대형 팬더와 함께하는 극장판 일곱 개 대죄 천공의 포로 이벤트가 있습니다. 댓글로 재미있는 기대평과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총 열 분을 뽑아서 총 열 분에게 저희가 티켓을, 아, 십 티켓이라뇨?
음흠. 아유. 십 티켓, 십 티켓.
조금 이 좀 말이 어 말이 좀 그렇네.
열 개의 티켓, 십 티켓. 어, 왜요? 맞잖아요. 열한 장 줬으면 십일 티켓이었어요. 열여덟 장 줬으면 열여덟.
어허,
내 얼굴이 다 화끈거려. 웬만해야지.
열 장, 티켓 열 장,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극장판 일곱 개의 대죄 천공의 포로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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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람해 주시면 대형 팬더가 이제 홍보를 잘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관객이 많이 들었다 이런 식의 소문이 나면 저희가 다른 극장판 때도 이렇게 이벤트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저희가 소개도 해드릴 수 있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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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저희가 같이 여러분과 함께 상생해 나가는, 어, 그런 경제적인 부흥 효과.
네. 아, 그럼요. 여러분들은 무료로 볼 수 있고, 상생경제.
아, 그럼요, 그럼요.
안 그래도 볼 예정이었던 사람은 매주 매주 바뀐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두 주치 특전은 예약한 거나 다름없어요.
아, 그렇죠.
왜냐면은 저희한테서 무료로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원래 본인이 볼 생각했으면 보면 되니까, 못해도 오분의 이는 여부, 여러분 이 대형 팬더를 통해서 클리어할 수 있다.
음.
저는 이 점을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꼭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탈락자분들 아쉬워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다른 이벤트를 꼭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 너무 서운치 마시고.
십 티켓에 집착하지 말아요. 하지만 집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허, 십 티켓이라니요?
맞잖아. 열 티켓, 십 티켓, 십 티켓.
티켓 열 장. 왜 그래요 자꾸?
야, 십 티켓은 십, 열, 십이랑 티켓 두 개 합성어니까.
문장으로 쓰자.
예.
인썸 개멋있어랑 개인썸 멋있어랑.
개인썸이라니. <laughs> 아이씨.
아, 이거 좀 화가 되잖아. 비슷한 거야. 티켓도 열받을 수가 있다고.
야, 봐봐. 내, 내 논리도 한번 들어봐.
일곱 개의 대죄 천공의 포로.
네.
저희가 아직 개봉 전이라 많은 걸 풀어드릴 수는 없었지만 요러한 관전 포인트들이 있다 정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네.
어쨌든 어, 저희가 극장판 일곱 개의 대죄 천공의 포로 어, 이렇게 소개해드렸으니까 극장 가실 때 꼭 참고하셔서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그리고 나중에 일곱 개의 대죄 뭐 삼 기 애니메이션이 계속 나오게 되면은 그것도 저희가 관심 있게 보다가 또 리뷰할 수 있으면 리뷰를 해볼게요. 저희가 저번에 이 기는 그 리뷰를 못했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너무나 많은 작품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아무래도 뭐 그런 것도 있고 저희의 그 탑 텐 조회수 작품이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다룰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에스카노르가 나오기 때문에. 음.
인사해보도록 할까요?
네.
만화영화는 대형팬더.
죄 짓고 살지 맙시다.
그 녹화할 때 이렇게 시작하셨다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 알아요?
겸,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요.
아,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그러면 지금 어느 정도 익었나요?
저요? 무로 익었어요.
아, 물로 익었어요?
<laughs> 무로 익었습니다.
아, 물로 터질 정도로 익은 건 아니고요.
네. 그거는 상대적으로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른 거예요. 전 무로 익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홍시가 좋더라고요.
홍시가 불러진다는 거는 겨울이 가까워졌다는 것. 리틀 포레스트. 김태리 씨 대사.
와우, 와우, 파워 차지.
진짜로. 아, 왜?
에이디비씨.